충남 어, 대천시 대천항에 와 있습니다. 오늘 뭐 마누라 그 친구들하고 같이 예, 바닷바람 쐴 겸해서 대천항에 와 있습니다. 어우, 횟집도 많, 수산시장이라고 횟집도 크네. 엄청 커. 여기 보면 뭐 건어물상에도 쫙 있고, 저기, 저기 흰 구름 있는데 바다, 대천항 바다. 아유, 오늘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. 관광객들. 전어, 가을 전어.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, 돌아온다는 가을 전어. 아, 요 굽는 냄새 사람 죽이죠? 냄새, 굽는 냄새 얼마나 맛있나. 소라, 조개, 뭐, 아유, 엄청 많네. 광어. 아, 이거 뭐예요? 오, 우럭, 광어. 어, 어, 또, 또 뭐예요? 아유, 횟집도 많고, 저, 횟집도 많고, 오, 대게. 요게 놀래미. 광어, 오, 돔. 와, 이거 뭐야? 희한하게 생겼네. 이것도 희한하게 생겼네. 이거? 우와. 꽃게, 요즘 꽃게도 제철. 쭉 아주 횟집도 많습니다. 쭉 보면 뭐, 무슨 횟집, 무슨 횟집, 뭐. 엄청 많네. 쭉 보면. 수산시장. 어휴, 여기도 많네. 수산시장. 조개. 와, 이거 무슨, 이게 뭐, 이거, 이름이?
그거 랍스타예요. 하나 드시고 가세요. 그거 십삼만 원밖에 안 하는데.
아, 랍스타?
네? 얼마 한다고요?
어휴. 얼마라고?
십삼만 원.
한 마리?
네 개는 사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.
랍스타 십삼만 원. 한 마리 십삼만 원.
회도 먹고 가요, 호랑이.
야, 좋다.
저건 대게지? 큰 거.
밑에 게 되게.
저 우리 거.
킹크랩.
킹크랩? 저 우리 거.
킹크랩 십오만 원.
와, 제일 우리 거 저건 킹크랩.
네.
요거는 대게.
네, 대게.
저건 킹크랩 십오만 원짜리. 오, 진짜.
하나 더 주세요.
랍스타 십오만 원. 소라수산. 아유, 좋은 거 많네.
하나 더.
예. 좋은 거 많아. 전어. 가을 전어.
이만 오천 원.
가을, 키로에?
이만 오천 원.
가을 전어. 좋지.
일 킬로그램 가지고 구이 반, 회반, 무침 반도 되고.
예. 가서 나 이거 사진 좀 찍어야 돼. 이거 찍어. 우리 사모님 미인이네. 애기, 아, 여기 고기 좋은 거 많네. 비싼 거. 킹크랩 십오만 원, 랍스타 얼마 십삼만 원. 어우, 좀, 뭐, 연어, 수산, 뭐, 어, 어우, 관광객들도 많습니다. 대천 어항 수산시장. 와, 킹크랩.
이만 이천 원. 우리는 이천 원, 삼천 원 안 팔아요. 다 오자, 오자도 안 돼요.
대천 어항 수산시장 큽니다. 여기 오시면 먹을 거 엄청 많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와서 회를 한번 먹어보세요. 아주 싱싱한 회들이 아주 꽉꽉 찼어요. 아주 꽉꽉 찼어요. 어우, 오,
아니 근데 식사는 다 하신 거예요? 너 봐라.
어, 오라. 킹크랩. 오, 크다, 킹크랩. 랍스타 십삼만 원, 이 킬로그램 십삼만 원 랍스타. 킹크랩 일 킬로그램 십오만 원. 여긴 주차장. 아, 좋네. 아, 이제 해, 해, 해 떠났으니 이제 해 먹으러 가야지, 이제.
개인적으로 포장해놔. 개인적으로.
찾았어, 찾았어.
어디가 찾았어?
저 아이가 있더라고. <laughs> 저쪽에. <laughs>
못 찾아요. 엄마, 엄마.
장사 많이 하세요. 화이팅!
파이팅!
응.
내 좀 팔아줘, 그러면. 새우 좀 팔아줘요. 새우 좀, 새우 좀 포장해가면 안 돼? 파이팅만 하지 말고. 일 킬로그램만 포장해.
화이팅! 좋다. 랍스타.
야, 다 드셨어?
예?
다 드셨어?
아직 안 먹었어.
내 거 좀 한번 팔아줘. 집에 포장해. <laughs> 파이팅만 하지 말고.
이따가 화이팅 또 한 번 해야지.
내가 찍어요?
예?
뭐 찍어요?
그냥.
동영상 찍어요?
예. 아, 횟집들 많네. 엄청 많아. 많이 파세요. 자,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. 밥을 먹으러 가야지. 여도 랍스타가 엄청 많네. 여기도. 어.
말라 했어. 나 오늘 회, 저 수정 간다. 왜 안 드시고 여기 계셔?
이거 찍느라고. <laughs> 이거 랍스타. 어, 이쁘다. 아, 여기, 여기 먹어야겠구나. 해 먹으려고. 자, 올라와서 이제 먹는 것 좀 찍어봅시다. 계단을 올라가서 이 층으로 가면은 해산물 사갖고 이 층으로 가면은 일 인, 일 인당 오천 원씩 내고 회를 떠서 이렇게 주는 데가 있습니다. 아주 여기서 바다 횟집. 여기서 이제 회를 먹습니다. 예.
뭐 하는 건데?
어, 아유, 안녕하세요. 대하, 구이, 광어,
어? 뭐야, 지금.
전어, 여기 매운탕, 여기 매운탕.
이거 또 보여주는 거야 지금?
예, 이걸 좀 먹어봐요, 먹어봐.
아니, 동영상 해. 아니 먹어 저 치고.
자, 이제 밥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, 화이팅 한번 해야지.
파이팅!
<laughs> 자, 여기서 뵙겠습니다.
아니 앉으세요.